언니, 내가 요즘에 당신이 은인이다라는 책을 보고 있었는데, 지우 아빠가 얼마 전에 지인한테 받은 이렇게 선물 하나 가져왔더라. 그 선물을 딱 여는 순간 병아리 만쥬가 있는 거야. 언니 옛날 그거 기억나? 나 갖다 주려고 노란 봉투에다가 담아가지고 내 머리맡, 자는 동생 머리맡에 나눴던 그 병아리 만쥬 있는데, 언니도 그 어린 나이에 15이면은 굉장히 꿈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았던 그 나이에 4살짜리 꼬마아이를 고아원에 보내지 않고 언니가 끝까지 동생을 지켜냈던 것과, 그리고 언니로서 내가 이렇게까지 지금 서로가꿈 대표가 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려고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것도 언니의 덕이 아주 큰 것 같아. 그래서 언니, 내 인생에 정말 큰 은인은 우리 박미자, 우리 언니 최고의 은인. 언니 고맙고 사랑해.